황마 오바마 입맛 가르마 우리 집 고구마 훔쳐 먹지마. 오늘 엔씨 이긴다 안 가나? 주차하고 이제 도착. 줄이 길다. 경기 벌써 시작했다. 아, 벌써 이 회 끝나고 도착했다. 이럴 수가 있나 진짜. 그래도 경기장 안에 들어오니까 가슴이 콩닥콩닥 뛰더라. 야구 하, 진짜. 야, 강지성이 작년에 지겼는데 올해는 더 지길 거라 생각한다. 한번 해보자. 역시 치어리더는 엔씨가 최고다. 엔씨 치어리더가 최고다 진짜. 좀만 더 예쁘면은 저 상태에서 조금만 더 예쁘면은 유리만큼 예쁠 수 있을까 아이가. 아싸, 오늘 루친 섞이네. 루친 나오면 무조건 이기지. 홈인데다가 루친인데다가 한화 아이가 삼박자. 야, 오늘 질 수가 없다. 무조건 이긴다. 이 먹고 와, 와 진짜 죽이네. 무저리 예쁘노. 맛있는 것도 많고 통닭도 먹고 뭐 콜라도 마시고 음료수도 마시고 맥주도 마시고. 나는 삼천오백 원짜리 어? 오뎅 세 개 딱 꼬지 들어있는 거. 아, 무지하게 열심히 운동하는데 건강을 위해서. 아, 오늘 이 정도 뭐 밤에 오뎅 국물 마시는 거 정도 괜찮다. 내일 새벽에 또 운동하러 갈긴데. 어, 뭐, 뭐, 뭐고 이거는? 롤린아 이거 롤린. 와, 이거 롤린을 여기서 보게 될 줄이야. 롤린을 내가 알기로는 제일 잘하는 사람이 따로 있긴 한데 하여튼 무지하게 예쁘네. 아, 달래야 경기에 집중해야 될까 아이가. 좀. 야, 진짜 살아있네, 살아있어. 장난 아니네. 무진장 예쁘다.
내가 더 예뻐.
어, 어, 그래, 네가 더 예쁘다. 아유라. 와, 알테어 공 내가 잡았다. 이 공이 내한테 날아올 줄이야. 둘리를 여기서 보게 될 줄이야. 둘리야. 아기 공룡 둘리야, 이거. 장난 아니다, 진짜. 와. 이 응원장의 열기는 진짜 엔씨가 대단하다. 하, 사람들이 띄엄띄엄 앉았는데도 이 정도면은 가득 차면 어찌 되겠노, 진짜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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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씨 가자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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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기에 집중해야 되는데 자꾸 눈이, 눈이 어디로 돌아가노, 내가. 아, 어쩔 수 있나, 진짜. 사람이 본능이 있는데. 아, 그거 말고 경기장 투수하고 타자에 집중해야 될까, 아이가. 눈 돌리니까 또 절로 돌아가나. 헉, 전광판에도.
이겼다. 봐라, 오늘 이긴다 아이가. 아, 진짜 지기네. 오늘 알티어 홈런 치는데, 말로 홈런 치는데. 아.
엔씨 파이팅! 엔씨 파이팅!